이야, 이 굵은 가시덤불 다, 다 해결했습니다. 가시, 가시덤불 다 치웠어요. 엄청납니다. <laughs> 아, 간신히 뚫었어요. 아주 땀으로 목욕을 했습니다. 범벅이 됐어요. 범벅이. 장어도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냥 한 마리 준 사람 있고 두 마리 준 사람도 있어요. 사실은 잡으면 사실은 저 혼자 다 가져오지도 않아요. 같이 있을 때는.
예.
열심히 한번 다녀보자고.
알겠습니다.
오! 아, 또 생자리 쏠러라고 두세 시간, 한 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세 시간 정도 걸렸어요. 생자리 쏠러라고. 이야, 막 나무가 얼마나 우거졌나? 그래도 여긴 그래도 괜찮아요. 그런 대로. 네, 가시덤불. 가시덤불 다 제거했어요. 제거하고, 이야, 이 굵은 가시덤불 다, 다 해결했습니다. 가시, 가시덤불 다 치웠어요. 엄청납니다. <laughs> 아, 간신히 뚫었어요. 아주 땀으로 목욕을 했습니다. 범벅이 됐어요. 범벅. 보니까, 야, 멋진 수로가 눈에 딱 띄네요. 야, 오늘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. 간신히 했어요. 낚싯대 편성해 보겠습니다. 입질 들어올 시간이 됐어요. 가뜩이나 또 아우 온다고 그래서 또 아우 자리까지 또 만들어 놔고 아주 입에, 입에 막말로 개거품 물었습니다. 개거품 물었어. 아이고, 이제 생자리 이제 못하겠습니다. 힘들어서 도저히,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아, 이제 못해, 못해. 아우, 힘들어. 아우, 너무 힘들어요. 음. 좀 좁긴 한데 그래도 한 다섯 대 펴보겠습니다. 좁. 왜? 어. 야, 내가 미쳤지. 뒤지다 하니. 야, 이게, 씨. <laughs> 물은 봤지, 어떻게요? 야, 일로 들어갔다, 절로 들어갔다, 씨. 아, 내가 저거 생각을 못했어. 정굴도가 있는 거를 있었으면 벌써 불었는데.
야, 야, 어떻게 아우 또 온다니까 그것도 했지 또. 아휴, 그냥 다섯 대 좁게 필 거야. 한 대 덜 피고. 야, 죽겠다 죽겠어. 밤 되면 이제 밤 되면 이제 어두워져 보면 알아. 안녕하세요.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입니다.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이게 물이 잘 안 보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물이 있더라고요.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그냥 이 막 가시덤불로 된 데를 장장 한 세 시간에 걸쳐서 자리를 만들어서 다섯 대만 편성을 했어요. 좀 생자리니까 좀 어떨지 좀 기대가 되는데 달도 안 뜨고 아주 뭐 좀 오늘 밤 좀 상당히 좀 기대는 됩니다. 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수로인데 갈대가 좀 빼곡히 들어차 있어요. 그리고 수심은 대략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. 그 갈대 앞쪽으로다가 일, 이 번은 미꾸라지를 꼈고요. 어, 삼, 사, 오 번은 청지렁이를 세 대 꼈어요. 한번 같이 병행을 해서, 처음 오는 곳은 항상 미끼를 두 가지를 갖고 와서 어떤 게 잘 먹히나 꼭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래야 다음번에 그 미끼만 갖고 와서 낚시를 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. 응? 왜? 안 보여? 뭐요? 먹이 활동하지? 장어 먹이 활동하잖아. 쫌방대잖아, 이 사람아. 장어 먹이 활동하는구만. 이제 씨알이 얼마나 큰 게 나오느냐가 관건이야. 많이 움직이는데. 발 앞에서 움직이지? 갈대밭에서 그러는 것 같아? 확인해 봐야겠어. 장어란 건지. 분명히 채비를 꽈놨을 것 같은 느낌이. 꽈놨어. 장어가 이 새끼들이 있는데 먹지를 않아. 개가 너무 많은가 봐. 아이씨. 아니, 있는데 안 먹는 건 무슨 경우야, 이게. 도대체.
먹이 활동을 하는데도 거들떠를 안 보네. 장어가 있는데 안 나오니까 이게 사람 환장하는 거예요, 이게. 생자리 왔다가 작업만 서너 시간 하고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입질 없어서 지금 한 열 시쯤에 자리 옮깁니다. 어우, 단다, 다. 아이, 계획, 계획했던 대로 갔어야 되는데. 장어를 원래 해마다 낚시 다니면 너무 바쁘게 다녀서 좀 갔다 오면 피곤하기도 해서 가끔 지인분들 모시고 이렇게 이제 장어를 먹는데 먹방 영상을 안 찍어요. 왜냐면 괜히 또 여러분들 많은 분들 계신데 괜히 뭐 먹방 영상 자주 올려봐야 괜히 또 좀 미안한 감도 있고 해서 좀 자주 못하, 못하다 보니까 별 이상한 유언비어에 뭐 이상한 말들이 좀 많이 좀 떠돌고 있어요. 뭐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뭐 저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. 오늘 저기 아우랑 같이 낚시는 자주 다녔는데 같이 먹질 못했어요. 그래 다른 지인분들도 모시려고 했더니 바쁘시다고 그래서 묘하게 또 둘이 이렇게 먹게 됐어요. <laughs> 그냥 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너무 좀 죄송스럽고 그러네. 또 제주도 갔다가 그 제주도 그 술이 있어서 이뻐서 그 사왔더니 그 사은품으로 소주컵이 딸려왔대요. 그래서 소주컵에다가 탔어요. 쓸개. 소주에 쓸개 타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원래 이제 해마다 좀 시간 될 때 좀 여러 지인분들 모시고 먹는데 좀, 좀 미안한데 이하고하고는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야, 올해는 먹자 해서 지금 같이 지금 장어 구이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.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양념.
시중에, 시중에서 파는 그냥 돼지 양념갈비로 하시면 돼요.
장어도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냥 한 마리 준 사람이 있고 두 마리 준 사람도 있어요. 사실은 잡으면 사실은 저 혼자 다 가져오지도 않아요. 같이 있을 때는.
근데 죄송하지만 큰 건 제가 가져옵니다. 그게 사람의 식민입니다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안 그래요, 아우야, 솔직히?
맞죠.
예.
덕분에 몸보신하네요.
아유, 내가 미안해서 그래요.
자. <laughs>
작년에 다른 지인분들하고는 몇 번 먹었어.
아이고, 별 말씀을.
먹어서 그래도 둘이 조촐하게, 야, 이거 씨, 배 터지게 생겼다, 야, 둘이 먹기.
예. 안 하고 볶음 같아요, 안 하고.
<laughs> 안 하고?
곰장어.
아니, 몸 안 좋은 놈이 이거 불러갖고, 그래도 매번 먹였는데, 전화를 안 받냐, 왜. 몸이 너무 안 좋아서.
이런 건 괜찮지. 먹으면 좋지.
아, 그래서. 야, 맛있어 보인다. 여보세요? 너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냐? 일하냐? 어? 일하냐? 언제 끝나? 내가 빨리 길로 택시 타고 달려와. 아, 장어 지금 빨리 와. 그거 먹고 있어. 지금 인제 시작이야. 빨리 와. 어, 바로 와라잉.
소주가 없는데?
어, 응? 야, 야, 너 소주 먹을 거냐? 너 소주 먹을 거면 사갖고 오고, 우린 저기 가길, 저기 한 병 갖고 반 나눠 먹는 게. 음.
자, 일단 한잔 하시오.
이 양반 여기 피를 투석해서 그래도 내가 그런 거지.
있긴 이겼시오. 그러니까.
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고맙고, 자, 아무튼 뭐 올해 올 장어 낚시도 한번 열심히 한번 다녀보자고.
예. 알겠습니다. 자, 한잔 하겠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저희만 먹어서 이 저 쓸개주랑 해서 한잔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야, 소주 맛이 별로 안 나는구나.
네.
야, 너무 잘게 썰은 거 아니야?
꼬리가 진짜예요.
너무 잘게 썰었어. 야, 이씨, 꼬리 먹으면 뭐해.
음.
힘쓸 데도 없는데.
나는 아직 쓸데있어.
힘, 힘쓸 데도 없어.
<laughs>
음.
비린내 안 나셨군.